당근과 시즌 3!
캐롯!
오늘의 동화 이야기는 백설공주.
우와, 백설공주 그 일곱 난쟁이 나오는 거.
맞아! 우리 같이 동화책 속으로 들어가 볼까?
Oh yeah! 가자! <laughs> 재밌겠다.
오늘의 동화 이야기는 백설공주.
옛날 어느 왕국에 피부가 눈처럼 하얗고 예쁜 공주님이 태어났어요. 왕과 왕비는 예쁜 딸을 백설공주라고 이름을 지어주었죠. 이 왕국에 새 왕비가 오게 되는데 그 새 왕비는 놀랄 만큼 아름다운 미녀였죠. 그런데
<laughs>
사실은 사악한 마녀였죠. 왕비에게는 진실만을 말하는 마법의 거울이 있었어요. 왕비는 거울에게 물었죠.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가장 예쁘니?
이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우신 분은 왕비님이십니다.
<laughs> 그렇지. 이 세상에서 나보다 예쁜 사람은 없지. <laughs>
세월이 흘러 백설공주는 어여쁜 소녀로 자라났죠. 아유, 이쁘다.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가장 예쁘니?
백설공주님이 제일 아름다우십니다.
마법의 거울은 이렇게 대답했어요.
매야!
화가 난 왕비는 몰래 사냥꾼을 불러 백설공주를 없애라고 명령하죠.
감히 백설공주가 나보다 예쁘다고. 허! 사냥꾼 어딨어? 당장 가서 사냥꾼을 데려와라.
부르셨습니까?
<clears throat> 아무도 모르게 숲속으로 백설공주를 데려가 해치워라.
네!
사냥꾼은 백설공주를 데리고 성에서 멀리 멀리 떨어진 곳으로 데려갔어요.
사냥꾼님, 그런데 우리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저 다리가 너무 아파요.
사실은 왕비님께서 저한테 공주님을 죽이라고 명령하셨어요. 제가 그냥 보내드릴 테니 멀리, 아주 멀리, 아무도 찾지 못하는 곳으로 달아나세요. 어서요!
깜짝 놀란 백설공주는 숲속 깊이 아주 멀리 도망쳤답니다. 부디 무사하세요. 백설공주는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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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고, 백설, 공주, 1, 2, 3, 4, 왼발 오른발 달리고 이렇게 한참을 달린 백설공주는 외딴 오두막을 하나 발견하게 되죠.
아이고, 너무 달렸더니 힘들어 죽겠다. 함. 아무래도 여기 집주인이 돌아오기 전까지 잠깐 자야겠어. 괜찮겠지?
백설공주는 피곤해서 쓰러져 잠들었답니다. 그때 집주인 난쟁이들이 집으로 돌아와 깜짝 놀라죠.
와우! 침입자다.
침입자다. 침입자다. 침입자다. 침입자다. 침입자다.
어머 깜짝이야.
그때 난쟁이들 소리에 백설공주가 잠에서 깨어나죠.
어머, 정말 죄송해요. 제가 너무 졸려서 그만.
와우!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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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와, 예쁘다.
백설공주는 난쟁이들한테 왕비를 피해 도망쳤다고 말하고 그날 이후 난쟁이들과 함께 살게 되었죠.
안녕히 다녀오세요.
모르는 사람은 절대로 문을 열어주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응, 알았어. 집 잘 지키고 있을게.
한편 왕국에서 왕비는 거울에게 또다시 물었죠.
<clears throat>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가장 예쁘니?
왕비님도 물론 매우 아름다우시지만 백설공주님이 훨씬 더 아름답습니다.
매야? 사냥꾼이 날 속였구나. 그렇다면 내가 직접 해치울 수밖에.
왕비는 먹음직스럽게 생긴 빨간 사과에 독을 바르고 과일 장수로 변신했어요.
<laughs> 이 독사과로 백설공주를 없애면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은 내가 되는 거야. <laughs> 사과 사세요. 새콤달콤 맛있는 사과가 여기 있어요.
왕비는 오두막에 도착했어요.
아이, 여기가 맞나? <clears throat> 사과 사세요.
어머, 잡상인은 출입금지예요.
아유, 나는 힘없는 늙은이라우. 안 사도 좋으니까 맛있는 사과 맛이라도 좀 봐요.
어, 공짜! 와, 공짜다, 공짜! 맛있는 사과가 공짜!
자, 맛있는 사과예요.
정말 맛만 봐도 되죠? 잘 먹겠습니다.
백설공주는 독사과를 먹고 쓰러졌습니다.
<laughs> 이제 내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다. <laughs>
일곱 난쟁이가 돌아왔고 쓰러진 백설공주를 보고 슬픔에 잠겼어요. 그때 지나가던 이웃 왕자가 그 모습을 발견했어요.
아니, 대체 무슨 일이지? 응, 이건 바로 심정지에 의한 응급 상황이로군. 심폐소생술로 얼른 응급조치를 해야겠어.
공주는 왕자의 마법의 힘을 받고 다시 살아났어요. 아유, 잘 됐네요. 왕자는 백설공주와 결혼식을 올리고 두 사람은 모두의 축복 속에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laughs>
아빠 좋아 당근.
아, 나도 나도.
엄마 좋아 당근.
나도 나도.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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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당근 당근 너무 좋아 항상 좋아 매일 좋아 당근 당근. 동생 좋아 당근. 나도 나도. 친구 좋아 당근.
나도 나도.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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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당근 당근 너무 좋아 항상 좋아 매일 좋아 당근 당근 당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 눌러.